무슨 소리야? 아침마다 먹는 된장국이 나쁘다고? 우리 어머니도 그렇게 드셨는데.
어머, 정말요?
구십일 세 의사가 밝히는 충격적인 진실. 아침 식사 세 가지만 바꿔도 건강이 달라지고 병원비가 절반으로 준다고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아침 식사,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식사인데 어떻게 드시나요? 무시하면 큰 병이 됩니다. 오늘 구십일 세 현역 의사인 제가 오십 년간의 임상 경험으로 밝혀낸 아침 식사의 비밀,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저는 지금도 현역으로 진료를 보고 있는 구십일 세 의사 김호준입니다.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건강의 비밀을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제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가슴 아픈 소식을 하나 전해드려야겠습니다. 제가 이십 년 넘게 진료해온 육십오 세 박종철 환자분이 지난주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져 중환자실에 입원하셨습니다. 늘 건강해 보이셨던 분인데 사실 그분은 항상 아침을 거르거나 라면으로 때우셨습니다. 아침 식사 습관이 우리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 주변에도 아침을 제대로 챙겨 먹지 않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습관을 가지고 계신다면 오늘 이 강의가 여러분의 건강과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세 가지 특별한 음식만 챙겨 드셔도 약값이 절반으로 줄고 병원 방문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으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약속드립니다. 오늘 강의를 끝까지 들으시면 병원비를 절반으로 줄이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 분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특별한 팁도 함께 나눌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이 주제가 마음에 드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정보와 꿀팁을 가져오겠습니다. 의사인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고요? 사실 병원에서 치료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병에 걸리지 않는 예방입니다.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병을 고치는 것보다 예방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고 효과적이지요. 제 진료실에 오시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가 바로 잘못된 아침 식습관입니다. 어떤 분들은 아침을 아예 거르고, 어떤 분들은 뜨거운 국물로 시작하고, 또 어떤 분들은 달콤한 빵이나 과일만 드시죠. 하지만 이런 습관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우리 같은 시니어들에게는 아침 식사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식사입니다. 아침 식사가 하루의 건강을 좌우하고 나아가 우리의 남은 인생의 질을 결정합니다. 어제 제 진료실에 오신 김숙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칠십팔 세인 김숙자 할머니는 이십 년 넘게 위장약을 드시고 계십니다.
매일 아침 뜨거운 된장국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데 그게 위장 건강을 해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셨어요.
선생님, 제가 우리 어머니도 된장국으로 아침을 드셨고 저도 평생 그렇게 해왔는데 그게 나쁘다니요?
맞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부터 내려온 습관이라 바꾸기 어렵지만 과학적으로 아침에 뜨거운 국물은 위장에 좋지 않습니다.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아 비어있고 예민해진 위에 갑자기 뜨거운 음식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겨울에 얼어있는 유리창에 뜨거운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위벽이 손상되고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또 다른 환자분, 정상철 할아버지는 평생 아침을 거르셨습니다. 바쁘다는 이유로요. 결국 육십오 세의 심각한 뇌졸중으로 쓰러지셨고 이제는 반신불수가 되셨습니다. 아침을 거르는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뇌졸중 위험이 삼십육 퍼센트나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충격적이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질병들이 결국 어떤 결과를 가져오나요? 병원비는 계속 늘어가고 가족들에게 부담이 되고 무엇보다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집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제가 오십 년 의사생활에서 발견한 아침 식사의 황금 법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세 가지 음식만 아침에 올바른 순서로 드시면 위장 건강이 좋아지고 뇌 건강도 지켜지며 혈압과 콜레스테롤도 안정됩니다. 게다가 약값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시청해 주시면 첫 번째 황금 음식이 어떻게 여러분의 뇌 기능을 십육 퍼센트나 향상시킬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으로 아침에 더 명료하게 생각하고 기억력도 개선하는 방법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첫 번째 황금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을 바꿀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미지근한 물입니다. 물이요? 그게 뭐가 특별한가요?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물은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바로 미지근한 물 한 잔 약 삼백 밀리리터를 마시는 것입니다. 왜 미지근한 물이어야 할까요? 영국의 의학자들이 연구한 바에 따르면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뇌 기능이 십육 퍼센트 좋아진다고 합니다. 밤새 우리 몸은 수분을 많이 잃게 됩니다. 여덟 시간 동안 호흡과 땀으로 약 오백 밀리리터의 수분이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탈수된 상태에서 아침에 물을 마시지 않고 바로 다른 음식을 섭취하면 소화도 잘 안 되고 혈액순환도 원활하지 않습니다. 칠십구 세 김영자 할머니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김 할머니는 매일 아침 기상 직후 커피를 마셨습니다.
만성 두통과 변비로 고생하셨죠. 제가 미지근한 물을 아침에 가장 먼저 마시라고 조언했더니 단 이 주 만에 두통이 사라지고 변비도 해결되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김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제가 평생 물을 잘 안 마셨거든요. 물을 마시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차가운 물은 위장을 수축시켜 소화를 방해하고 너무 뜨거운 물은 위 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 즉 삼십에서 사십 도 정도의 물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손등에 떨어뜨렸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면 됩니다. 그리고 물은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천천히 조금씩 마셔야 합니다. 마치 고급차를 음미하듯이요. 그래야 우리 몸이 수분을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간단한 방법인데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위장 기능 개선, 변비 해소, 두통 감소, 피부 개선, 그리고 무엇보다 뇌 기능 향상. 이 모든 것이 그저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으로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심각한 심장질환이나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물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과도한 수분 섭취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으니까요. 자, 지금까지 첫 번째 황금 음식인 미지근한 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두 번째 음식으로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 모두 내일 아침부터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셔보시기 바랍니다. 그 변화를 직접 경험해 보세요. 지금까지 십 분 동안 함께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계속 시청하시면 두 번째 황금 음식이 어떻게 여러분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심지어 이 음식은 약보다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제 두 번째 황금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요? 그거 이가 약한 노인네들은 어떻게 먹나요? 궁금하시죠? 걱정 마세요. 곧 쉽게 드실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진의 놀라운 연구 결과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하루에 견과류 한 줌 약 삼십 그램을 먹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병으로 사망할 확률이 이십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특히 아몬드는 스타틴이라는 콜레스테롤 저하제와 유사한 효과가 있습니다. 아몬드의 풍부한 식물성 스테롤이 체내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칠십육 세 박영수 할아버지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박 할아버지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육십으로 매우 높았습니다.
약을 처방받았지만 부작용으로 근육통이 심해 약을 먹을 수 없었죠. 제가 매일 아침 아몬드 열다섯 알을 먹도록 권했습니다. 삼 개월 후 놀랍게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백구십으로 떨어졌습니다.
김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약도 없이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게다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훨씬 가볍게 느껴져요.
견과류의 효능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진에 따르면 호두는 뇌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호두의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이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치매 위험도 낮춰준다고 해요. 이가 약하신 분들을 위해 견과류를 쉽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견과류를 갈아서 가루로 만들거나 요구르트나 우유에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또는 견과류 버터 형태로 드셔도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한 주약 삼십 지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소금이나 설탕이 첨가된 견과류는 피하시고 가능하면 날것 그대로의 견과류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드시기 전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소량으로 시작해서 반응을 살펴본 후 점차 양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견과류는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생각해보세요. 한 달 콜레스테롤 약값이 얼마인가요? 견과류는 그 약값의 절반도 안 됩니다. 게다가 약과 달리 부작용도 없고 다른 건강상 이점도 많습니다. 견과류를 매일 아침 드시는 것은 정말 현명한 투자입니다. 여러분의 심장 건강, 뇌 건강, 그리고 전반적인 웰빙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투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십오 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시청하시면 세 번째 황금 음식이 어떻게 여러분의 위장 건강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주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음식은 삼십 년간 위산과다로 고생하던 제 환자를 단 이 주 만에 회복시켰다는 놀라운 이야기, 정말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제 마지막 황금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요? 의아해 하실 겁니다. 그게 뭐가 특별한가요? 사실 양배추는 우리가 흔히 위의 수호자라고 부르는 놀라운 식품입니다. 특히 아침 식사에 포함시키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양배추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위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도쿄대학 연구진에 따르면 양배추 주스를 규칙적으로 마신 사람들은 위궤양 발생률이 육십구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팔십삼 세 장영자 할머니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장 할머니는 삼십 년간 위산과다로 고생하셨습니다. 매일 위산 억제제를 복용했지만 효과는 제한적이었죠. 제가 아침마다 양배추 주스를 마시도록 권했습니다.
단 이 주 만에 위산과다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고 한 달 후에는 약 없이도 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 선생님, 삼십 년 동안 고생했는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정말 감사해요. 이제는 음식 먹는 게 두렵지 않아요.
양배추는 또한 비타민 K가 풍부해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K가 풍부한 음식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노인들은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느리다고 합니다. 양배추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아침에 생 양배추 주스를 마시는 것입니다. 양배추 반쪽에 사과 반 개를 넣고 믹서기로 갈아서 드시면 됩니다. 사과는 맛을 좋게 하고 소화를 도와줍니다. 생 양배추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살짝 데친 양배추 샐러드로 드셔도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을 뿌리면 맛도 좋아지고 영양소 흡수도 좋아집니다. 주의할 점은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양배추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적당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이십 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시청하시면 이 세 가지 황금 음식을 어떤 순서로 어떻게 조합해서 먹어야 최대한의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 네 가지도 공개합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니 놓치지 마세요. 잠시 후에 계속됩니다. 이제 제가 소개해드린 세 가지 황금 음식의 올바른 섭취 순서와 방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아침 식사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잔 약 삼백 밀리리터를 천천히 마십니다. 이십 분 후 견과류 한 줌 약 삼십 그램을 드십니다. 씹기 어려우신 분들은 갈아서 우유나 요구르트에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삼십 분 후 양배추 주스나 살짝 데친 양배추 샐러드를 드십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을 드신 후 보통의 아침 식사를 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다음 네 가지 음식은 아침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로 뜨거운 국물 음식인 된장국과 라면은 비어있는 위를 자극합니다. 둘째로 매운 음식은 위 점막을 손상시킵니다. 셋째로 차가운 음식은 소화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넷째로 단 음식 설탕이 많은 빵, 과자 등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오히려 더 피곤해집니다.
김 선생님, 이렇게 하면 정말로 약값이 줄어들까요?
네, 확실히 줄어듭니다. 제 환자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 방법으로 약 복용량을 줄이거나 아예 끊게 되었습니다. 물론 모든 약을 끊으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에 약 복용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세 가지 황금 음식만 제대로 드셔도 위장 건강, 심장 건강, 뇌 건강이 크게 개선되어 약에 대한 의존도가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매일 실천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건강과 삶의 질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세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삼 일만 실천해 보시고 점차 늘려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제 환자들 중에는 이 방법으로 당뇨병이 개선되어 인슐린 주사를 끄는 분도 있고 고혈압이 안정되어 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인 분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활력이 넘치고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입을 모아 말씀하십니다. 이제 중간쯤 지나왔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시청하시면 이 세 가지 황금 음식을 활용한 일주일 식단 계획과 시장에서 좋은 견과류와 양배추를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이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이 세 가지 황금 음식을 활용한 일주일 식단 계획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월요일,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삼백 밀리리터, 이십 분 후 아몬드 열다섯 알, 삼십 분 후 양배추와 사과 주스 이백 밀리리터, 일반 아침 식사 현미밥 반 공기, 두부조림, 시금치 나물. 화요일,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삼백 밀리리터, 이십 분 후 호두 여섯에서 일곱 개, 삼십 분 후 양배추 샐러드 올리브 오일, 레몬즙 드레싱. 일반 아침 식사 통밀빵 한 조각, 삶은 계란 한 개. 수요일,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에 레몬 반 조각 넣은 것 삼백 밀리리터, 이십 분 후 견과류 믹스 아몬드, 호두, 캐슈넛 한 줌, 삼십 분 후 양배추와 당근 주스 이백 밀리리터. 일반 아침 식사 오트밀 한 그릇, 블루베리 소량. 목요일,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삼백 밀리리터, 이십 분 후 브라질너트 네 개에서 다섯 개, 삼십 분 후 양배추와 배주스 이백 밀리리터. 일반 아침 식사 채소 오믈렛, 통밀 토스트 반 조각. 금요일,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삼백 밀리리터, 이십 분 후 땅콩 한 줌, 삼십 분 후 양배추 쑥샐러드 살짝 데친 것. 일반 아침 식사 야채 죽 한 공기. 주말에는 조금 여유롭게 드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미지근한 물만큼은 꼭 기상 직후에 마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좋은 견과류와 양배추를 고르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견과류는 가능하면 껍질이 그대로 있는 것을 고르세요. 껍질에 영양소가 풍부하니까요. 견과류가 신선한지 확인하려면 흔들어 보세요. 소리가 나면 오래된 것입니다. 또 냄새를 맡아보고 곰팡이 냄새가 나면 피하세요. 양배추는 단단하고 무거운 것이 좋습니다. 겉잎이 싱싱하고 줄기가 하얀색인 것을 고르세요. 양배추의 밑부분을 확인해서 갈색이나 검은색 반점이 있으면 오래된 것이니 피하세요. 지금까지 내용만으로도 노인 건강관리에 충분하지만 계속 시청하시면 실제로 약값을 절반으로 줄인 환자들의 생생한 증언과 이 식습관을 지키지 않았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심각한 건강 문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가족의 행복을 위해 꼭 알아두셔야 할 정보입니다. 이제 이 방법으로 실제 건강이 개선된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삼 세 이정호 할아버지는 십 년간 고혈압과 당뇨로 여러 약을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매일 아침 커피와 달달한 빵으로 시작하셨죠. 제가 소개해드린 세 가지 황금 음식을 삼 개월간 꾸준히 드신 후 혈압이 백오십에 구십오에서 백삼십에 팔십오로 낮아졌고 당뇨 수치도 안정되어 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김 선생님, 처음엔 반신반의 했어요. 그런데 정말 효과가 있네요. 약값이 절반으로 줄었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좋아요.
팔십일 세 박영희 할머니는 만성 위염으로 삼십 년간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아침에 늘 메스꺼움과 속쓰림으로 고통받으셨죠. 미지근한 물과 양배추 주스를 매일 아침 드시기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위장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삼십 년 된 위장병이 좋아질 줄 몰랐어요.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즐거워요. 메스꺼움 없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칠십칠 세 최병철 할아버지는 고콜레스테롤로 스타틴 계열 약물을 복용했지만 심한 근육통과 간 수치 상승으로 약을 중단해야 했습니다. 매일 아침 아몬드를 드시기 시작한 지 사 개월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위험 수준에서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약을 먹을 수 없어서 정말 걱정했는데 아몬드가 해결해 주었어요. 근육통도 사라지고 콜레스테롤도 좋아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이처럼 실제 환자분들이 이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고 약값도 절약하셨습니다. 하지만 경고의 말씀도 드려야겠습니다. 잘못된 아침 식습관을 계속 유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가 오십 년 의사 생활에서 본 안타까운 사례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구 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을 거르고 점심에 폭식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결국 육십칠 세에 뇌졸중으로 쓰러져 오른쪽 반신마비가 왔고 이제는 휠체어 없이는 이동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침을 규칙적으로 먹었다면 예방할 수 있었을지 모릅니다. 칠십오 세 이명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뜨거운 된장국과 매운 김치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결국 위궤양으로 응급실에 실려갔고 이제는 평생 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아침에 미지근한 물과 양배추만 챙겨 드셨어도 달라졌을 겁니다. 칠십팔 세 박종호 할아버지는 아침마다 달콤한 빵과 과자로 식사를 대신했습니다. 결국 당뇨가 악화되어 인슐린 주사를 맞게 되었고 당뇨 합병증으로 시력도 크게 나빠졌습니다. 아침에 견과류를 드셨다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이런 안타까운 사례들이 제 주변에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아침 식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과 미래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황금 식습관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특별한 팁과 제가 구십일 세인 지금까지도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는 비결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건강한 노후를 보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제 이 황금 식습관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특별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작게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포기하기 쉽습니다. 일주일에 삼 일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둘째, 준비를 미리 하세요. 견과류는 작은 통에 미리 소분해두고 양배추는 주스나 샐러드로 전날 저녁에 준비해두면 아침에 바쁘더라도 쉽게 챙겨 드실 수 있습니다. 셋째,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하세요. 혼자 하면 의지가 약해질 수 있지만 누군가와 함께하면 서로 격려하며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넷째, 일기를 쓰세요. 매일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어떤 변화가 있는지 기록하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다섯째, 인내심을 가지세요. 건강의 변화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적어도 한 달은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제가 구십일 세인 지금까지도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이 황금 식습관입니다. 오십 년 전 제가 사십 대였을 때부터 이 방법을 실천해 왔습니다. 덕분에 다른 동료 의사들이 은퇴한 지 오래인데도 저는 여전히 환자를 진료하고 강연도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첫 걸음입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은 약국에서 살 수 없습니다. 건강은 우리의 일상적인 선택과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 특히 아침 식습관은 우리 건강의 기초를 닦는 가장 중요한 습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은 아침 식사의 황금 법칙이라는 건강한 밥상으로 이제 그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 소중한 정보를 얻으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부모님, 조부모님 또는 이웃의 노인분들은 어떨까요? 그분들도 이 정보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구독을 통해 앞으로도 노인 건강을 위한 숨겨진 진실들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주변의 노인분들이나 그 가족들에게 공유해주세요. 특히 현기증이나 속 쓰림이 있는 육십오 세 이상 지인이 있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보내드리세요. 그것이 그분의 생명을 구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노인분들이 매일 하고 있지만 사실은 건강에 치명적인 또 다른 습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비밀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행복을 가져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